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아예요. 전에 댓글 못 사용해서 너무 불편하셨죠? 죄송해요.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죄송하고요. 제가 다음 한번 왜 그런지 찾아볼게요. 오늘은 근데 생크림 버터 슬라임이 있는데 이게 일 탄, 이 탄, 삼 탄, 사 탄, 오 탄, 육 탄으로 제가 나누려고 해요. 많아서. 네. 그래서 오늘은 먼저 첫 번째 탄 생크림 버터 슬라임인데 초록색이에요. 생크림처럼 푹신푹신하고 버터처럼 보들보들하대요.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게요. 고고! 먼저 이걸 열고 왔는데 이렇게 생겼어요. 하나. 제가 먼저 좀 만져본 적이 있었는데 너무 느낌이 좋긴 한데 부들부들하기도 하고 살짝 쫀득쫀득한 느낌? 그런 느낌도 있어요. 잘 늘어날까요? 어, 안 빠져요. 근데 잘 늘어나면 잘 늘어나요. 생크림처럼 푹신푹신하다는데요. 이게 진짜 푹신푹신한가 했더니 진짜 푹신푹신합니다. 제가 밥을 먹, 먹으면서 찍는 중이라서 좀 쩍쩍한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저는 분명히 엄마한테 오라 그랬습니다. 조용하죠? 엄마한테 사진 찍는다고 말하고 엄마가 이해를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 저 오빠도 사실은 예전에 나루토 춤 그거 했는데 삭제했어요. 엄마가 하지 말라 해갖고. 근데 저는 엄마가 해도 된다 했어요. 오빠가 짜증 냈죠. 이렇게 왜, 왜, 못, 나는 못 찍게 하냐 하면서. 전 못 봤어요. 오빠의 나루토 춤 그거는. 푹신, 푹신. 오, 그래도 한 개라도 늘었더라고요. 구독자분들이. 너무 좋습니다. 특히. 음, 완전 좋아요. 보이세요, 이거? 완전 잘. 이게 버, 뭐, 버터, 버터 슬라임이라서 어, 거품이 잘 되는데 이거는 거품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택배를 시켰어요. 그래서 바풍이 안 되로 제가 처음으로 만졌을 때 확인하려고 그럴 때 그래서 전에 봤는데 이건 바풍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푸는데 완전 힘들대요. 이러고 하지 마세요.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싶은 사람 하고. 근데 이게 팔이 완전 많이 쓰인대요. 바풍하려면 아주 재밌습니다. 푹신푹신해요. 저 진짜 푹신푹신해요. 잠깐만요. 저 밥 좀 먹을게요. 한손 손잡. 어, 근데 이게 살짝 질기기도 하다. 덩, 덩, 덩. 근데 버터 슬라임이라서 그래도 좋긴 좋아요. 한번 제가 조금만 떼서 돌아볼게요. 이 나머지는 닫게요. 이렇게. 이렇게 뚜껑을 닫겠습니다. 굳을 수 있어요, 이건. 오, 느낌 너무 좋아요. 이게 다 핑, 어, 이게 보라랑, 어, 하늘색이랑, 아닌가? 보라랑, 어, 이거랑 보라랑 어떤 또 핑크색이 어떤가? 네, 핑크색은 냄새가 안 나는데 별로 뭐, 음, 뭐지? 흰색이나, 어, 흰색이나 뭐 또 하늘색, 네, 하늘색이나 네, 또 이런 색들은 냄새가 많이 나서 조금밖에 안 만질 겁니다. 냄새가 너무 고약합니다. 느낌은 좋아요. 그래도 이거는. 네, 저는 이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. 너무 잘 늘어나고 이렇게 똥, 똥, 콕콕해도 잘 되고 잘 늘어나는 거 마찬가지죠. 푹신푹신하고 색깔도 이쁘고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죠. 근데 이게 바풍을 이렇게 바풍할 때 말고 이렇게 할 때는 클라우드 슬라임이 이렇게 쭉 늘어나는 느낌? 느낌 같아요. 그래서 딱 벌리면 이게 클라우드 슬라임 느낌. 그쵸? 터지는 게 뭔가 그런 느낌이죠. 저도 처음에 너무 신기했어요. 이렇게 되는 게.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럴 수도 있다, 생크림. 근데 이렇게 아주 터질 때 완만하게 터집니다. 아주 예쁘게.
그때 유니버스랑 있잖아요. 그, 그리고 그 천만 다행 그거 있잖아요. 천원 그거 그들은 다 죽었습니다. 굳어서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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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오, 느낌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하니까. 짜잔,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해볼게요. 어떻게. 오. 지금 이걸 진짜 안 보일 거예요, 정말. 너무 좋습니다, 느낌. 친구들 좀 많이 나눠줬어요. 다단 또 끊길 때도 있죠. 클레이 같아요, 클레이. 클레이 있죠, 클레이. 알죠, 클레이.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잘 안, 안, 네. 어, 죄송해요. 이것도 괜찮다. 괜찮으셨어요? 어, 아니구나. 좀, 뭐가 있습니다, 지금 여기. 넘길게요, 바로. 넘겼습니다. 음, 아, 아니구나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, 느낌이. 보세요. 보이세요? 이걸로 한번 갈아볼게요. 카메라를 쭉 갈았다. 아무것도 안 보이죠? 어, 구멍 뚫렸어요. 한번 제가 이걸로 피자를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. 아니, 그 샐러드 아닌데 뭐더라? 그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만들어 볼게요. 이걸로 생크림 케이크. 제가 이게 많이 망, 망가져서 많이 못 찍었어요, 그동안. 그래서 오늘 고쳐서 오늘 찍게 됐답니다. 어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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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됐어, 보이세요? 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 반죽이 되긴 했는데 이게 좀 이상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제가 봤더니 구독자들이 구독이 딱 한 개밖에 안 눌렀어요. 너무 속상해요, 저는. 그래서 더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. 잠깐만요. 자, 저희 반대편으로 가서 한번 할게요. 네, 맞습니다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잠깐만요. 보일지 모르겠는데, 아, 여기 있구나. 네. 중심 잡았습니다. 중심 여기서 할게요. 보이시죠?
잘 나왔어. 근데 이걸 생크림처럼 감을 때 이렇게 감아볼게요, 한번. 잠깐만요. 중심 또 잡아하는 거 아닌가? 잠깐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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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십니까? 잠깐만요. 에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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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이렇게 요거 이렇게 생겼어요. 얼굴 공개 못, 하고 싶어도 못 말해서 너무 속상하시죠? 제가 한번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게요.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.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. 또 어, 케이크가 완전 토핑은 제가 좀 떼볼게요. 저기서. 아닌가? 필요 없나? 필요 없겠다. 네, 해보겠습니다. 완전 좋습니다. 이렇게. 내 오빠가 깨어난 소리. 잠깐만요. 제가 지금 완성을 하고 보여드릴게요. 어? 음, 하트. 잠깐만요. 드릴게요. 제가 이거 케이크 좀 케이크를 들어서 입체를 보여주고 싶은데 됐다. 잠깐만요. 보이세요? 어? 보이세요? 너무 예쁘죠? 잘 만들었죠? 이게 하트랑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트입니다. 잘 만들었죠? 한번 부실게요. 아, 부시기 싫습니다. 그래도 부셔야니까 옆구리부터 부시겠습니다. 옆구리 부시기 덮고 또 옆구리 부셔서 덮고 덮었으니까 이제 부시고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제가 일 탄 썰을 테니까 제아 tv 일 탄 보세요.
꾸잉. 제 이 탄 보고 싶으면 제아 tv 이 탄, 삼 탄 보고 싶으면 제아 tv 삼 탄 이렇게. 아니, 제아 tv 삼 탄 말고 제아 tv 생크림 슬라임 삼 탄, 제아 tv 생크림 슬라임 이 탄 이렇게. 일 탄 보고 싶으면 제, 제아 생크림 슬라임 일 탄. 님이 보고 계신 분이죠? 음, 제가 안 알려주면 됩니다. 안 보면 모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알, 알면 아, 이렇게 좀 되겠구나 하고 아니니까 제가 이 탄, 삼 탄, 사 탄, 오 탄, 육 탄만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. 일 탄처럼 제아 tv 뭐 생크림 이 탄 이렇게. 대신 앞에 숫자는 바꿔 합니다. 이 탄, 일 탄 이렇게. 알겠죠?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끝낼게요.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. 빠이. 아, 잠깐만요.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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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